예. 아, 드디어 이 새로운 어, 달력과 시계를, 그리고 계산기, 나침판, 이걸 완성해 봤습니다. 음, 요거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요 여덟 칸짜리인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도안을 한 거고, 요게 아홉 칸짜리가 있어요. 한 십 년 전에, 한 십 년 전에 제가 이제 도안을 해 놓은 거야. 거기에 있는데. 그래서 요거로 해보니까 조금 이제 하여튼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 우리는 이래고 조금이라도 부족하고 불편하면 하여튼 음, 우리 스스로 용납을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또 이제 제가 이제 조금 연구를 해보니까 어, 십 년 전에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요 도안, 요게 아홉 칸짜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 가운데 요걸 선을 선으로 치는 게 아니고 칸으로 보는 에, 그 방식이 있죠. 그래서 가운데 요걸 오로 뭐 하여튼 숫자, 숫자는 제가 이렇게 했어요. 나중에 뭐 예쁘게 이래 뭐 이래 하여튼 숫자를 대칭이 되게 할 수도 있는데 지금 간편하게 그냥 이랬어. 그래갖고 요거 이제 구구단 구방진, 여기에 안에 이제 뭐 요거는 요거용이지. 그러니까 말이야. 요거는 요거를 선 요거를 표시하기가 좋아. 하도와 낙서를 표시하기 좋은데 요거는 칸으로 표시를 하다 왜 그거는 잘 나타나지 않는데, 요거는 하여튼 구구단 하기, 원래 구구단 판이야. 구구단 하는 거. 내 앞에서 구구단을 좀 이야기했죠. 저단수 그것도 이야기했어. 모든 것이 구로 통한 삼, 육, 구로 통한다고. 일, 이, 삼은 그죠? 모든 것이 이제 그걸로 통한다고 제가 이야기했어요. 삼, 삼 이게 육이야. 그러니까 이고 사고 이와 사 이런 거 있죠. 그러니까 일 곱하기 구는 구, 공, 구, 구죠. 이 곱하기 구는 이, 구, 십팔이야. 이것도 구죠. 삼 곱하기 구, 삼, 구, 이십칠. 이것도 구죠. 사 곱하기 구, 삼십육. 이것도 구예요. 그죠? 오 곱하기 구, 이것도 오, 사십오. 이것도 구예요. 전부 다 모든 것은 구로, 구로 이루어졌어요. 구, 구, 구가 얼마나 중요한지 구, 구로 이루어졌다고. 구, 구. 그래서 구구단이에요. 이 모든 것은 구구단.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하여튼 이제 이걸 또 각도를, 우리가 각도를 재는데, 그럼 여기서 십팔, 이거는 이제 백팔십 도죠. 백팔십 도는 어떻게 되면 이것도 구죠. 백팔십 도. 그러면 어떻게 되고 우리가 여기서 이백칠십 도죠. 이백칠십 도도 구예요. 삼백육십 도죠. 삼백육십 도도 구가 돼요. 사백오십 도, 사십오 도, 이게 사백오십 도, 이것도 구가 돼요. 그럼 오백사십 도. 오백사십 도는 뭐죠? 오각형이죠. 오각형. 이것도 구가 돼요. 그러니까 사각형이 삼백육십이야. 구지. 삼각형이 백팔십이야. 백팔십. 그러니까 구단 말이야, 전부 다.
육각형은 얼마야? 육각형은 칠백이십 도죠. 칠백이십 도 구죠. 팔각형은 얼마야? 팔각형이 뭐 구백, 구백, 뭐 하여튼 그런 건가? 팔각형도 하여튼 간에 이제 그게 뭐냐 하면은 팔 곱하기 어, 어, 그래 해보면 알지. 그죠? 백팔십 시간 올라가서 여기서 백팔십에서 네모가 사각형이 삼백육십이니까 하나 백팔십 더하면 쭉쭉쭉. 그러고 전부 다 뭐냐면은 어 전부 다 이제 그 이게 구가 돼요. 구수라는 거, 이걸 구, 그렇게 구로 우리 구구단으로 전부 다 했어요. 모든 거는 어떤 각도를 해도 그것은 백팔 도, 백팔 도 이것도 역시 이제 백팔 구가 되죠. 전부 다 하여튼 백사십사 도가 나오는데 이것도 일사사 구가 돼요. 모든 것은 아, 구라는 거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제 아시면 돼요. 그럼 구구단 이것도 이제 전부 다 이제 십, 제가 영과 점은 되면 일, 도로서 더해진다 그랬어. 이게 도. 그러니까 일은 곧 십이다 이 말이야. 십은 곧 백이고 요까지 말만 돼. 그러니까 구구단이라는 그래서 이제 일하고 십하고 백만 알면 돼. 그래서 구구단 구구팔십일 몰라도 된다 내가 이야기했어. 구구팔십일 몰라도 된다고 했어. 아이들이 무조건 이제 그 우리가 기계처럼 이걸 그냥 구구팔십일, 팔팔 육십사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내가 이제 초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 옛날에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인가 옛날에 그때 이제 이 구구단을 외웠는데 구구단 난 그렇게 안 외워져. 오 단까지 외우는데 오 단 넘어가니까 외워지지가 않아. 도, 도대체. 난 어릴 때부터 뭐 이렇게 누가 뭐 하라 그러고 외우라 그러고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해서 자유분방한 그런 <laughs> 영혼이라서 외우라 그러면 그렇게 싫은 거야. 외우는 게 그렇게 싫더라고. 그래가지고 오 단 정도 하면 막 육 단부터는 안 외워져. 그걸 생각하면. 그래서 나는 초등학교 그래갖고 남아가지고 초등학교 오 학년 뭔가 육 학년 때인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가 그래 막 남아가지고 막 두드려 맞으면서 그래가 겨우 구구단을 외웠다니까. 내가 머리가 나쁜 거야. 이런 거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런 것도 구구단을 옛날에 만들면서 구구단 판을 그때 한 십 년 전에 그때 그런 이제 생각이 우리 저 아, 아 조카 그때가 어릴 때 이마가 구구단 뭐 이렇게 그래가 내가 구구단 이거 내 어릴 때 생각하는 구구단 판을 이거 내가 알고 있는 이걸로 구궁도로 만들었어. 내가 알고 있는 걸로.
그거야. 근데 거기서 아는 거는 이제 막 구구단이라는 게 내가 이제 알아낸 게 그런 것들이 있다고. 구구단이라는 게 고단수 몰라도 돼. 알겠습니다. 저단수를 알면 고단수를 다 풀 수 있어. 전부 다, 음, 십으로 연, 이런 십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그러니까 구의 나머지 수는 일, 일. 그죠? 자, 요게 이제 구, 구가 되거든. 여기 이제 또 구구단 판도 돼. 이걸로 놀면 돼. 여기 뭐 놔두고 여기 딱 짚으면은. 요걸 요래 해도 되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래 해도 돼. 요래 해도 돼. 그러면 뭐 이거. 그죠? 일하고 일하고 여, 여기 일, 일. 그럼 요거는 뭐야? 구하고 구하고 되잖아. 그럼 구, 구, 팔십은 뭐냐면 일, 일은 하고 구구단 외우는 이 판이 이 구조가 더 좋아. 일, 일이 되잖아. 구, 구, 여기 구, 구는 여기 일, 일하고 여기에 마주치게 돼 있다. 그 반드시 일이지. 그 뭐냐면 구의 나머지는 일이고 구의 나머지 일이야. 그러면 구와 구 사이에는 팔이고 구와 구 사이에는 팔이라. 공통수는 똑같이 팔 나오거든. 그럼 뭐지? 요거는 뭐 요거 말면 된다 그랬잖아. 일 곱하기 일은 일이야. 아, 같다 통한다는 거죠. 구, 구와 일, 일은 통한다는 거야. 뭐로 통하지? 일로 통하는 거야. 아시겠죠? 그럼 그 사이에 교차수가 팔이 나오죠. 그 팔십일이야. 그럼 구, 구는 구 더하기 구는 십팔이잖아. 그렇게 일짜리 이게 십짜리로 쓰거든. 그걸 팔십일이 돼. 그렇게 내가 이야기했다. 나머지도 쉽다 그랬어요. 똑같은 거 말고 칠 곱하기 팔 이렇게 했을 때 칠, 팔이 오십육이잖아. 아, 이건 모르겠어. 몰라, 상관없어. 칠, 팔에 칠의 나머지는 얼마죠? 삼이잖아. 팔의 나머지는 이잖아. 요거 말마 돼. 저단수. 삼, 이, 육에 아이들한테 이런 놀이를 가르쳐. 그래 두뇌가 개발해야 된다. 그게 짐승같이 안 돼. 그러면 이거 두 개 사이 교차수가 칠에서 이 얼마죠? 오잖아. 팔에서 삼, 오잖아. 요거는 공통수 오거든. 그럼 칠, 칠 더하기 팔은 얼마죠? 십오죠. 그리고 일짜리 십짜리 오십육이 되는 거야. 엄청 쉬워요. 아시겠습니까? 좀 먼저 사, 육에 이십사 이런 식으로 해볼까? 사 곱하기 육. 요건 쉽지만은 요런 게 좀 함정이 있어. 아, 이거, 이건 모르, 이거 똑같아. 자, 육의 나머지는 사. 사의 나머지는 육에 똑같아. 똑같은데. 그러면 육의 나머지는 얼마지? 영. 사의 나머지, 이거 M 얼마지? 영. 없어. 이게 이십사야. 이런 거 말고도 많이 더 있는데, 더하고. 어쨌든 전부 다 이렇다는 이야기야. 아시겠어요? 그리고 요 한 칸은 전부 다 뭐지? 백이라는 사실. 백이라는 사실. 어쨌든 간에 백이라는 거 사실. 여기 육이 나오면 여기는 사가 나와야 되고. 그럼 그걸 또 찾아내는 방법도 있어. 그런 어떤 구구단 여러 가지 놀이도 있는데, 오늘은 이제 그거보다는 요걸 아이들 이제 그 구구단 놀이판으로, 요거는 이제 뭐냐면 윷놀이 하기가 좋아. 여기는 윷말 가지고 윷 던져 가지고 요 선을 따라 갖고 놀게. 요거는 윷놀이판으로 여덟 칸짜리가 좋고, 요거는 구구단판으로는 아홉 칸짜리가 좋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둘 다 이제 똑같은 그런 건데 조금 칸으로, 칸을 쓰느냐 선을 쓰느냐 그렇게 다른 거지. 요거는 제가 이제 뭐냐면 이번에는 그렇게 해봤어. 하, 이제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서 이제 이 그 새로운 달력과 새로운 어떤 시계 이게 필요해. 그래서 내 안에 자꾸 이런 생각이 나. 음, 그래서 그걸 이걸 해보는 거야. 아시겠습니까? 그럼 이것은 뭐냐 하면은, 아, 우리 안에 어떤 그런, 어, 그런 어떤 달력이 있고 우리 안에 그런 이제 시계가 있어요. 우리 안에 있다고. 그것을 깨우쳐주는 열쇠가 될 거예요. 이게 뭐 그런 그냥 그런 거지 뭐 그러겠나 싶지만 제 의도는 단순히 그런 게 아니에요. 이것을 통해 우리 안에 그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시, 시간 날짜 말고 우리가 있어. 그것을 여러분들이 찾아내야 돼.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나침판으로 쓸 수도 있죠. 나침판으로 쓸 수도 있어. 동서남북으로, 그죠? 나침판으로, 이건 나침판으로도 쓸 수가 있지. 계산기로도 쓸 수 있지만 나침판으로 쓸 수 있어. 그리고 뭐죠? 여기 이제 동서남북이 되지. 동서남북이 되는 거야. 나침판으로도 쓸 수 있다. 아, 그런 거죠. 그럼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어떻게 이걸 달력으로 쓰고 시계로 쓰냐. 달력은 그냥 간단하게 쓸 거예요. 달력은 뭐 일 일에서부터 어, 삼십 일인데 보통 이십팔 일도 있고 삼십일 일도 있고 삼십 일도 있고 들쑥날쑥이잖아. 그래서 이것은 정확하게 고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고정하지 않을 거야. 그건 의미가 없어. 우리는. 우리가 뭐냐면 일주일이라 그러지. 일회라 그러는데 칠 일을 기준으로 해야. 칠 일. 그럼 그 사이에 하나 쉬지. 칠 일을 기준하고 하루 쉬고 그러면 십오 일이 된다고. 칠 일. 그러니까 우리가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라고 해요. 그냥 그것을 사 주로 이렇게 하면은 그게 이십팔 숙이라 그러는데 별자리도 이십팔 죽은 칠 일 일 회를 갖다가 그 사이 빼고 그 사이는 변동이 있으니까 일 회를 갖다가 네 번 하면 사, 칠이 이십팔이 돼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것이 한 달을 기본적으로 어쨌든 간에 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로 계속 갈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그죠? 그래서 날짜는 뭐 그거 상관없어. 원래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로 나가는 거야. 그래서 무슨 요일이라는 게 아는 게 중요하지. 그러니까 우리가 출근을, 이건 그런 거지. 출근용 뭐 이런 거야. 출근을 하는 날 못하는 뭐 그런 거야. 나머지는 여러분들 그거 아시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일을 여기다가 배치를 해봤어요.
요 디자인은 저의 이제 순수한 이제 도안이기 때문에 저작권은 저한테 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만들어 갖고 여러분들이 저처럼 이렇게 쓰면 써도 돼. 써도 되지만은 상업적으로는 이제 저한테 허락을 받아야겠죠. 뭐 이런 어떤 이제 도안이라는 거 원래 구구단판 자체가, 구구단판 자체가 옛날부터 하여튼 이런 거잖아. 근데 이제 조금 저, 완전 저처럼 이런 이제 그건 아니지. 그래서 원래 이 뭐 바둑판 같은 거, 이런 도안이라는 건 뭐 바둑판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이런 판이고, 체크, 체크 뭐 뭐지? 체크무늬 그런 거 뭐 그런 거 있잖아. 서양 장기, 체스 같은 거, 그것도 다 이런 모양이고 그런 건데, 근데 그런 거, 그런 거 말고 요 안에 이제 그게 중요하지. 그래서 나는 이제 배치를 요렇게 딱 했고, 그리고 여덟 칸짜리가 아니고 아홉 칸짜리라는 거. 바깥에 숫자를 이렇게 이제 대칭해가 나중에 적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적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이제, 이제 뭐냐면, 어, 이제 시간을 넣을 거예요. 요거는, 요거는 달력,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월화수목금토일 그 요일을 표시하는 거야. 뭐 달력이라기보다도 요일을 표시하고 무슨 날인지 그거 표시하고, 그 다음에 안에 시간을 하겠죠. 월요일에, 월요일에서 무슨냐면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이십사 시간제죠. 우리가 이십사 시간의 단위를 쓸 거예요. 이십사 시간의 단위. 그러면 여기에 이제 우리가 뭐냐면 이게 이제 뭐 여기 불이 들어오면 되지. 뭐 파란 불이 들어오든 빨간 불이 들어오든 여기에 요즘은 좋잖아. 이걸 이제 뭐지? 전광판. 우리가 이제 요즘 그러니까 전자시계지. 이게. 전자 벽걸이 시계 뭐 이런 거야. 태블릿 이런 거 써도 되지. 태블릿 이런 걸로 딱 만들면 딱 나오냐. 태블릿 이거, 이거 우리 뭐지? 스마트폰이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컴퓨터 같은데 이걸 딱 뜨면 이게, 아, 제가 허접하게 지금 그래서 그렇지. 이거 제대로 색깔 착착 넣고 숫자도 이거 좀 이걸 뭐 한문으로 한자로 넣어도 되고 다른 문양으로 또 넣어도 돼요. 다른 문양으로 넣어도 된다. 어쨌든 이런 배치야. 이렇게 넣으면 이게 되게 이제 예쁘겠지. 그래갖고 여기 이제 좀 색깔도 안팎으로 좀 다르게 하고 바깥에 파란색 안에 빨간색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다르겠죠. 어쨌든 뭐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게 이십사 시간제를 딱 하고 그런 거야. 다음 그 사이에 항상 이제 공백, 영, 빈틈이 있지. 그럼 요, 그 다음 요거는 뭐냐면 여기가 이제 그 요게 시간이고, 그 다음 분이 여기 있어요. 분은 오 분 단위로, 오 분 단위로 요걸 했어요. 오 분.
오 분. 여기 이제 십이인데 열둘인데 사, 삼, 십인데 십이는 즉 뭐냐, 십이 나누기 이는 육이죠. 그게 육십 분인데 요거는 오 분씩 하나에 한 칸에 오 분을 간다고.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십오 분, 삼십 분, 삼십오 분, 사십 분, 사십오 분, 오십 분, 오십오 분, 육십 분이야. 요 한 칸을 그렇게 갈 거야. 그러면 오 분을 어떻게 가느냐? 오 분은 여기, 오 분, 십 분은 어디냐면 여기 있다고. 이거는 하도와 낙서 그것을 전부 다 거기서 나왔기 때문에 하도와 낙서, 이 하도와 낙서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 하도와 낙서를 한 거야, 그죠? 그럼 요건 다 십을, 요 가운데가 오라는 뜻이야. 요 가운데가 오고 십이야. 오와 십의 자리야, 이 자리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와 육은 즉 일과 구가 십이 되고, 그러니까 사와 육이 십이 되고 이와 팔은 십이고 삼과 칠은 십이 되죠. 그럼 어떻게 이걸 돌아가냐면 일, 이, 삼, 사 먼저 이렇게 돌아갈 거야. 그럼 이게 오라는 뜻이야. 일, 이, 삼, 사, 오 분. 아시겠습니까? 여기 어떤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하겠지. 초는 없어. 초는 없는데 이 초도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요거를 반쪽을 해갖고 삼십 초씩 해도 되겠지만은 그거보다는 여기서, 여기서 그걸 만들어도 되지. 필요하다면 여기를 갖다가 이제 나눠 가지고 해야 되지만 그 초까지야 뭐 할 거 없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이걸 전자식으로 하면 짝짝짝짝짝짝짝짝 이렇게 갈 수가 있잖아. 뭐 그런 식으로 가도 되지만 꼭 초까지 볼 것까지는 없지. 분, 일 분. 그러면 여기서 하여튼 어떤 그 시간이 채워져도 여기 이제 그 이제 여기는 빨간색 뭐 이런 거든지 파란색 이런 것이 여기 이제 물들면 되겠지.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쫙. 그럼 하나 다 물들면 여기서 이, 이로 넘어가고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지. 이런 식으로 쫙 물들고, 그럼 또 이게 다 넘어오면 여기 삼 분 이렇게 물들고, 그럼 사 분 이렇게 딱 물들죠. 그럼 사 분 딱 물들면은 여기 오 분이 딱 넘어가는 거야. 여기서부터 시작한 거야. 일 분 말하자면 오후, 이제 오전 한 시, 한 시 일 분이다. 한 시 일 분, 이 분, 삼 분, 사 분 하면은 사 분 다 여기까지 차면은 오 분 딱 넘어가는 거야. 여기 공보고 여기서 이쪽으로 빠져들어가는 거야. 오 분. 그럼 오 분에서 다시 오 분이죠. 오 분이면 여기서 뭐지? 오 분에서 먼저 짝짝짝짝짝짝짝짝 가는 거야. 오 분에서 육, 여기서 이제 시작해. 짝짝짝짝짝짝짝. 그럼 여기 이제 육 분이 되는 거야. 그러면 뭐지? 칠 분이 되지. 그 다음 이쪽에서 팔 분이 이쪽에서 가는 거야. 그럼 이쪽에서 구, 구 분이 되지. 그러니까 요거는 이쪽으로 태극이야, 태극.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거야. 리을자로 태극, 리을은 태극을 의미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럼 구 분까지 가면 십 분으로 넘어가지. 그럼 십 분에서 되면 다시 십 분에 넘어가면 어떻게 되죠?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지.
십일 분, 십이, 십삼, 십사. 그럼 다시 어디로 십오 분으로 넘어가지. 그러면 십오 분에서 십육 분, 십칠 분, 십팔 분, 십구 분이면 이십 분으로 넘어가고. 그러니까 여기 태극으로 계속 돌면서 이게 태극 하던 그거야. 구구단이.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시계가 이십사 시간에 바깥에 요거는 이십사 시간이야. 요거 시간. 그 다음 요게 뭐지? 분. 자, 여기 육십 분, 분. 요건 뭐지? 십 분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다시 십에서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그 다음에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요런 식으로 해서 계속 시계가 돌아가는 거야. 그게 하루 다 돌아가면 월요일에서 여기 또 불이 여기 요즘 엘이디 이런 거 좋잖아. 엘이디 뭐, 그지? 엘이디 뭐 그런 어떤, 어, 디스플레이 이런 거 있잖아. 화면. 그런 걸로 해가지고 이 시계를 딱 만들면 이게 얼마나 멋있겠어. 그죠? 여기 제가 이제 드디어 요걸 생각을 해냈어요. 어떤 실용적으로 이걸 이제 만들어 보면서 이런 놀이도 할 수 있지만 구구단판으로 아들하고 놀 수도 있지만 이것은 그런 달력, 시계 이런 걸로서 디자인이 멋지잖아. 이게 세계적인 어떤 그런, 제가 이건 이제 저작권 저한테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이건 특허도 필요 없어. 그냥 이건 도안 자체이기 때문에 저작권 그 자체야. 그래서 이것들, 이것을 한번 제가 해보려 그래요. 마음에 드시면 하여튼 좋아요 좀 해주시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고, 하여튼 그런 거. 그래서 요런 거로도 제가 한번, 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우리 이, 이 하도와 낙서 원래 우리 전통 문양이라는 게, 우리 전통 문양 막 이런 거 있잖아. 창살, 뭐 우리 저제 그 뭐지? 문 그 뭐 문살 같은 거 이런 거 있잖아. 그 전부 다 이런 걸로 다 만드는 거야. 다 이런 걸로 만든 거야. 다 이런 걸로 만들었다. 알겠죠? 다 이런 거야. 얼마인지 그릴 수 있어요. 여러 가지. 근데 그 문양에 이게 이제 마방진을 만들었는데, 하여튼 이런 거야. 칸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칸짜리예요. 이건 여덟 칸짜리지. 이건 여덟 칸짜리. 이건 이제 윷놀이 이거 하기 위해서 내가 이제 하도 나서 이거는 이, 이 표현이 좋아. 윷놀이 하기에 좋은 거야. 이거는 던지가 말을 가기. 근데 이거는 이제 구구단 하기에 좀 좋고, 이것도 뭘 구구단 할 수 있지만 이게 좀 더 낫지. 구구단 하기에는 이게 좋고, 여기 이제 숫자를 구구단 다 넣는다고.
이렇게 그래 하고, 음, 요 하여튼 달력 뭐 이런 이제 요일, 이게 시계 요런 걸로 이제 실제로 쓰면 요게 좋다. 뭐 이게 여러분들에게 어떤 감명을 주든 감명을 안 주든 그거하고는 상관없어. 어쨌든 이거는 실생활에 우리가 이제 이게 풍수 뭐 이런 거라고 해야 되나. 우리 이제 우리적인 태극 우리적인 그런 어떤 제가 시계를 한번 달력을 한번 이걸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십사 시간 요일, 그리고 이십사 시간 시간, 그 다음에 뭐지? 분, 요것은 그죠? 이게 이제 분이지. 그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